자, 엄마가 저기 간식.
원래 또 참석은 하지 않았었고요. 이런 날에는. 그래서 이렇게 엄숙하게 좀 진행이 됩니다.
이야, 맛있어요, 엄마.
그래서 재계에서도 이런 어떤 참여 물결에 같이 동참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응. 이 사랑이도 한번 먹고 자. 우리 홍이도 일로 와. 삐졌어? 누가 우리 진아 구리를 삐지겠나?
네, 또 국가 애도 기간이 11월 5일까지인 만큼 앞서 언급해주셨다시피 기업들이 행사와 관련해서도 이제 줄줄이 다 취소를 하고 있는 꼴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자, 원래 니네 간식이야. 자, 구리야, 구리야, 빨리 와. 옳지, 그래. 응. 냠냠 눈치 보느라고 엄마한테 혼났어요.
그렇습니다. 금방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사실 많은 외식업계, 특히 외식업계 중심으로 행사를 다 취소하고 있는데 사실 이태원과 외식업계 입장에서는요, 11월 부터는 사실 대대적인 어떤 이벤트로 사실 잡고 있습니다.
자, 니네들은 오지 말아라. 이거는 강아지 간식이 아니라 고양이 야옹이 간식이다. 얼마나 빨리 먹나. 너무 맛있어요, 엄마. 응, 그래. <laughs> 구리도 한번 주고.
왜 그러냐면 할로윈데이 이어서 그다음에 11월 11일에 광군절 이후에 또 그다음에 또 코리아 세일 페스티벌에서 우리나라를 자체적으로 하는 세일 페스티벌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는 11월 말에 이제는 또 불프라고 있고, 그다음에 12월에 또 크리스마스, 이래서 사실 외식업계나 유통업계에서는 대목이라고 보시잖아요.
아유, 저도 맛있네요, 엄마. 엄청 많이 나오네요, 엄마. 네 동생도 주고. 아유, 이거 얼마짜리예요? 이거? 글쎄, 얼떨결에 5,000원 주고 샀어. 엄마 5,000원 우리가 벌어다 줄게요.
하지만 이번 참사로 인해서 이런 것들 다 취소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응, 그래. 고맙다. 야, 안 벌어다 줘도 되고 니네가 잘 놀면 돼.
그래서 재계에서도 이렇게 모든 분위기에서 동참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지? 하고 나오는 대로 다 먹어버리네, 이놈.
특히 이제 오피스 상권도 문제인데, 제가 이제 여의도에 있다 보니까 현장을 좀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얌냐 얌냐 나오는 대로 다 먹어. 이야, 우리 사랑이도 줘야지.
그러니까 침울하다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이가. 응? 자, 잠깐만.
굉장히 좀 다운 분위기, 특히 이제는 식당가를 가보면 소상공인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취소가 되고 있어요.
응, 그래. 아유, 사랑해. 응, 그러면 이제 홍이, 응? 착하게 돌아가면서 먹어야지. 응, 그래.
예약들이 좀 취소가 되고 있고, 특히 여의도만 말씀드리면은 여의도 근방은 또 국회의사당이 있거든요.
잠깐만. 나오게 해서. 이걸 나오게 해서. 자, 나와야지.
그래서 모든 분위기가 다 지금 다운되고 있는 분위기고요.
이야, 나왔다. 왜 그래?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오피스 상권 중심으로 자체적으로도 지금 현재 이런 어떤 계약이 취소되거나 아니면 예약이 취소되는 그런 모습도 이제 많이 좀 나오고 있고요.
홍이한테 그러면 못 써. 네 동생이잖아. 구리가 와서 먹으면 뭐라 안 하는데 홍이가 와서 먹으면 이지랄해, 이놈의 새끼가.
그리고 제가 그 참사 있기 전에, 그러니까 참사가 있고 나서 사실 제가 지인들이 좀 이태원 상권에 많이 계세요.
이제 우리 홍이야, 눈치 보지 말고 먹어. 응, 그래. 자, 아유, 자, 우리 구리.
그래서 좀 전화해서 괜찮냐고 문의를 했었는데, 물어봤었는데, 그 상인회 자체 내에서도 이제는 이 장사를 좀 애도를 좀 하기 위해서 국가가 5일까지 정했잖아요.
아이고, 기 죽었어 이놈. 아휴, 세상에나 세상에나. 아이고, 이제 이게 마지막인 것 같다.
그 전부터 자율적으로 이미 상인회에서는 이제는 장사를 하지 않기로 이제 결정을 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엄마한테 돈 달라 그러면 안 될까요?
그래서 그 정도로 사실 이태원 상권 안에서는 이런 문제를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엄마한테 돈 달라 그래야지, 내 엄마한테. 이야, 우리 홍이가 이렇게 잘 먹는데. 이야, 얼마 달랄 건데요?
그래서 전 국민이 지금 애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 30만 원.
지금 얘기하셨던 그 부분, 어쨌든 안타깝게 생각 청춘들의 분들도 아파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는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셨던 부분들, 이태원 상권 그다음에 외식업계는 얼마만큼 좀 이렇게 어려워하는 목소리가 좀 들려오고 또 예상되고 있습니까?
많다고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엄마가 약속을 잘 지키니까 줄 거야. 엄마 깍 짜주면 안 돼요? 깍 짜줘서 누구 줄까? 누구 줄까? 깍 짜는 거 누구 줄까? 엄마는 평등하게 공평하게 한 번씩 공평하게 평등하게 해도 말이 많거든?
외식업계 입장에서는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시즌은 사실 대목이거든요.
그러니까네 이렇게 공평하게 니네들이 안타까워도 이렇게 평등하게.
하지만은 마찬가지로 애도의 물결에 동참하기 위해서 모든 이벤트를 다 취소한 상태입니다. 특히 이제 소비 측면에서 큰 문제가 좀 될 것이다라는 일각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의 3분기 성장률이 한
엄마, 자, 응. 아유, 그래. 자, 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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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가. 엄마가.